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. 고래를 그릴 거예요. 제가 왜 그림을 그리냐고요? 그림은 저의 정말 엄청난 취미이죠. 사실 조회수가 좀 많이 나와서 그런 건 못 믿으시겠다고요? 그렇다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죠. 제 엄청난 그림 실력. 먼저 지느러미를 그려주고 수염을 그려줍니다. 고래는 수염이 입안에 있죠. 좀 까끌까끌하고 불편할 것 같아요. 마치 머리카락이 입안에 있는 거의 느낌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는 그리기 귀찮으니까 수염으로 덮어주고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눈을 그려줍니다. 정말 간단하죠? 짠! 다이어트 성공! <coughs> 목이 안 좋아요. 이제 검정색과 하얀색으로 칠할 선을 서로 나눠줍니다. 너무 조금인 것 같네요. 나중에는 좀 통 크게 해야겠어요. 이제 칠을, 칠을 해. 검정색을 가져왔어요. 하하, 목소리가 이상해요. 정말 목이 정말 아파요. 아프진 않고 뭔가 까끌까끌한 느낌이랄까? 마치 고래 입에 수염이 난 것처럼. 어쨌든 선으로 넌 칸만 빼고 어? 아, 까먹었다. 으악! 으악! 칠을 안 했어. 칠 일에 겉을 안 따라 그렸어요. 이렇게 하면 유튜브에 내보낼 수가 없단 말이야. 으, 터덕, 터벅, 터벅, 터덜터덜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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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왔어요. 자, 너무 오버하는 것 같지만 제가 원래 아이인데 집안에서는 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. 따세 따세 뽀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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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저렇게 그리고 다시 뽀숑 빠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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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숑
비트박스 하세요?
옆에서 자꾸 나 너무 많은데 조용히 좀 하라고. 쓱쓱쓱. 아, 칠을 해봅시다. <clears throat> 칠을 해봐요. 칠을 해봐요. 칠을 해봐요. 칠을 해봐요.
살짝 지워주고 칠해줄게요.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, 너. 씨. 음, 너 자꾸 도망가면 꼬리를 잘라줄 거야. 휴. 한번 협박을 했더니 가만히 있네요. 수염을 마저 칠해주고 지게 털어준 다음에 위에 분수를 한번 그려줄게요. 슥살이 쓱싹싹. 이제.